마이클 브라운이라고 하는 유대인 아이가 뉴욕에서 자라났는데요. 그때는 영적인 문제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밴드에서 드럼을 치는 생활하다가 결국 마약에도 손을 댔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의 초대로 찾아간 교회에서 마이클은 사람들이 베푸는 사랑과 기도에 크게 감동했습니다. 마이클은 잠시 영적인 갈등이 있긴 했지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 고집이 센 유대인 청소년으로서는 아주 획기적인 변화였죠. 어느 날 아, 마이클의 아버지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성경, 그 구약 성경 구절에 대해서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못 믿겠다는 듯이 어디 그런 게 있더냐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성경을 펴서 이사야 오십삼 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들과 아버지는 함께 읽었고 그 아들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바로 이분이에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정말 그분이 예수님이 맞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도움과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브라운은 지금 성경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책을 써서 작가가 됐죠. 이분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타난 메시아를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간고를 많이 겪은 자를 믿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죄가 사해지며 풍성한 삶이 주어지는 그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림을 받으셨습니다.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바로 그분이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성경은 오직 예수님만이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구주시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힘이 듭니다.
물론 예수님이 좋은 분이라는 것 정도는 알지만 그분이 그 이상의 분이라는 것을 알지를 못하죠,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히 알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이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배워야 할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아멘.